많은 분들이 제미나이를 켜놓고 작업하시다가 이전 대화를 제대로 기억 못하는, 뭔가 갑자기 초기화되는 문제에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한 건가, 이런 답답함을 느끼셨을 텐데요. 저 또한 처음에 같은 이유로 제미나이 같은 에이아이가 대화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고 자꾸 리셋되는 듯한 느낌을 똑같이 겪었습니다. 현재 제미나이를 처음 사용하시거나 이미 쓰시고 계신 분들은 이 기능 하나만 설정하시면 리셋이 아니고 진짜 정상적으로, 그리고 아주 파워풀한 제미나이 프로의 파워를 느껴보실 수 있는 어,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이 특정 문제뿐만 아니라 제미나이 쓰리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나도 써볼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요 구글 아, 화면에 가면 되고요. 구글은 어떻게 들어가냐 이런 질문 하실 수 있죠. 바로 구글 점 컴입니다. 구글 점 컴을 브라우저에다 치시면 이렇게 나오고 구글을 누르면 요 화면이 나오죠. 여기서 하나 팁은 요 AI 모드가 있어요. 요게 걸려 있으면은 제미나이가 기본적으로 공짜로 쓸 수 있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여기다가 제미나이, 우리가 쓰고자 하는 제미나이, 제미니가 아니죠. 제미나이 엔터를 치면 이게 접근을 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우리가 유튜브를 지금 보고 계시기 때문에 구글 계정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구글 자동 로그인이 되어 있다면 바로 즉각 일 초 만에 써보실 수 있다. 들어가면 이런 시원한 깔끔한 창이 나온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씩 보면요. 왼쪽에 이 채팅 이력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질문을, 사과를 그리스 말로 뭐라고 해? 뭐 이런 질문을 던진다고 했을 때 요거를 이제 유저 프롬프트, 사용자의 질문, 그 다음에 뭔가 도구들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기능, 여기에 이제 우리가 유명한 그 나노 바나나 뭐 이런 것들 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모델의 성능을 좌지우지하는 빠른 답변, 플래시 모델이 있고, 그 다음에 프로 쓰리, 어, thinking이라고 되어 있어서 추론형 에이아이가 어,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일단 둘 다 이제 상당히 좋은데 빠른 모드로 하면 답변이 빨리 나와서 어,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거를 좀 써볼게요. 참고로 그냥 프로 쓰리를 쓰려면은 아마 돈을 이십육 달러인가 이십칠 달러 정도를 내셔야 되고요. 뭐 학생이나 이런 분들은, 연구원분들은 학교 계정으로 해보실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던지면 바로 밀로라고 합니다. 저도 처음 알았네요. 사과를 그리스 말로 하면 밀로, 복수형 밀라, 고대 그리스의 멜론. 아, 이게 뭔가 비슷하네요. 멜론이라는 뜻이 있었나 봅니다. 하여튼 이런 간단한 질문을 이렇게 던져볼 수 있다는 건데 여기에 숨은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왼쪽에 있는 이 보이시나요? Gems라는 기능이 있죠. 저는 스토리보드 메이커랑 브랜딩, 음악 자동 생성 Gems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여기 Gems 탐색하기가 있죠. 요거를 눌러보시면은 재밌는 창이 뜹니다. 이런 gem 관리자라고 해서 구글 어, 지피티의 어, 지피티, 지피터스라는 기능이 있죠. 나만의 챗 지피티를 만드는 기능과 똑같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바로 구글인데 구글의 이 제미나이의 두뇌를 쓰고 데이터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어, 원하는 대로 작동하도록 프롬프트, 데이터 이런 것들을 연동시켜서 사용해 보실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새 gem을 눌러보겠습니다. 새 gem을 누르면 이렇게 두 가지 창이 간단히 나오죠. 우리가 이 창을 다시 여기 예, 이 창에다가 이름을 정하는 겁니다. 뭐 뭐가 좋을까요? 그리스어 사전 잼스, 언어 사전 잼스라는 것을 뭐 하나 만든다. 이거는 모든 언어를 그리스 말로 상세히 알려주는 잼스 에이아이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달아줄 수 있고, 뭐 설명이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다음 이제 요 요청사항, 요게 이제 프롬프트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가이드 주는 대로 하면 됩니다. 당신은 모든 언어를 그리스 말로 친절히 번역해주는 번역 전문 에이아이입니다. 사용자가 어, 뭐가 좋을까요? 아무 어느 나라 말로 어, 묻던지 그리스어로 답변해주고 해설은 한국말로 해주세요. 그리고 구체적인 사례나 예시를 들어주세요. 뭐 이 정도의 프롬프트만 넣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항상 사랑해요 라고 외치며 끝내주세요. 뭐 이런 식의 나만의 잼스, 그리스, 그릭 잼스라고 해볼게요. 이름을 그릭 잼스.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 볼 수 있다. 요 자체만 해도 나만의 이제 그리스어 전문 에이아이가 된다는 거예요. 그릭 잼스 나오죠. 여기 이거 바로 미리 보기 화면이 오른쪽에 있는데 요거를 이제 우리가 테스트를 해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컴퓨터 AI 이렇게 딱 던져볼게요. 딱 던지면 그릭 잼스입니다. 그래서 컴퓨터 AI 뭐 이렇답니다. 그리스어로 하면 요폴라스틱 테크니스 노이슘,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런 말. 컴퓨터의 계산적인이라는 형용사 컴퓨터와 아주 비슷하다. 그다음 τεχνητή νοημοσύνη는 인공지능이라는 뜻이다. Artificial Intelligence의 그리스어 이런 말이라네요. 그래서 나는 인공지능이 만든 그림을 좋아합니다 하면은 모라슨도냐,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사랑해요로 이제 끝나는 이런 이제 재미있는 에이아이를 직접 만드실 수 있는 시대가 도래했다. 그래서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을 딱 하면은요, 어디에 생기냐? 여러분의 사이드바 맞습니다. 그 왼쪽에 아까 보셨던 채팅을 시작하기 딱 누르면 그릭 잼스, 모든 언어를 그리스 말로 상세히 알려주는 잼스 에이아이가 탄생을 한다. 왼쪽에 제가 만들었던 뭐 브랜딩 음악 생성도 있겠지만 요 그릭 잼스라는 걸 지금 막 만들었습니다. 이러면 여러분들도 이제 해냈다 하는 겁니다. 이거를 공유도 할 수 있고 뭐 수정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공유해서 링크를 공유를 한다면 또 다른 분들한테 이제 전달이 된다. 이렇게 해서 구글, 우리 구글 독스나 이런 거 공유하듯이 하면 되고, 여기다 또 치면 됩니다. 아, 뭐가 좋을까요? 오늘 저녁 먹었니? 이 말을 딱 물어보면 그릭 잼스 형님이 어떻게 답을 한다? 바로 그리스어로 번역을 해준다. Σήμερα έφαγες βραδινό. βραδινό가 저녁 식사라네요. 네, 뭐 이러이러한 뜻이, 너는 먹었다 라는 뜻이고, 현재 막 완료된 행위와 현재의 습관, 어, 굉장히 전문적인 그리스 전공자 저리 가라로 우리가 만들어 볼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뭐냐?
내가 어떤 특정한 task를 했을 때 그에 대한 어, 이런 전문적인 에이아이를 우리가 클릭과 딸깍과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넣어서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형태로 Gems로 계속 작동을 하면은 그 이 이력들, 히스토리들이 쭉 남습니다. 채팅에 남아서 그걸 통해서 뭔가 리셋되는 분위기를 좀 줄일 수 있다라는 거고요. 덕분에 그리스어로 잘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Gems 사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봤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알차고 유익한 AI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만나요.